안녕하세요. 고경란 전도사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함께 오늘의 본문은 로마서 팔 장입니다. 성경을 깊이 알지 못하는 자들이 많이 빠지는 오류 중 하나는 구약과 신약의 하나님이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이고 신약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해서 생긴 오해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을 계획하신 이후로 일관되게 자신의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오셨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설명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관되게 추진되고 있으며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성경이 다 불타서 없어진다 해도 로마서 팔 장만 있으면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말씀 전부가 하나님의 진리이기에 더 좋고 덜 좋다는 식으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극찬하는 것은 대단히 은혜스러운 말씀이라는 것을 설명하려는 데 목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칠 장에서 율법은 우리의 행실을 판단하는 역할만 할 뿐 우리를 의롭게 못하기 때문에 율법만으로는 사망의 몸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율법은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지만 우리를 의롭게 하거나 죄의 능력을 이기게 하거나 성화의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진 못합니다. 인간은 이것으로 인하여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성령은 능히 우리로 하여금 성화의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생명의 성령의 법에 의해 해방되었기에 육신을 입고 있지만 더 이상 사망의 몸에 속한 자들이 아닙니다. 율법은 육신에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즉 행위를 규정하지만 영에 연결된 생명의 법은 우리가 누구인가, 즉 지위를 규정해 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의 성령의 법에 의해 지배를 받는 사람은 상속자, 즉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지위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곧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바울은 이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통과해 영광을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마땅히 고난을 받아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이후에 우리에게 있을 영광에 비하면 너무나 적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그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듯이 하나님의 아들들에 의해 이 세상 모든 피조물이 회복될 것입니다. 그 회복에는 죄의 영향력에 오염된 우리의 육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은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며 탄식 가운데 있던 그리스도인들이 부활하여 연약한 몸에서 해방되고 피조물들도 저주에서 풀려나 새롭게 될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의의 삶으로 말미암은 현재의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습니다. 비록 아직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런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에 의해 구원을 얻는 날을 바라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입니다. 비록 현재 세상의 고난을 경험하고 있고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도우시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며 영화롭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 사랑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해 그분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회복의 소망을 품기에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그 누구도 취소시키거나 변경시킬 수 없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팔 장에 담긴 서른아홉 절의 말씀이 우리가 겪는 갖가지 문제들에 대해 전천후적인 대답이 될 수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스러울 때, 마음의 정욕이 발동될 때, 성령의 은혜가 의심날 때, 고독을 느낄 때, 기도의 응답이 오지 않을 때, 고통에 빠질 때, 소망이 흐려질 때 등 어느 경우를 막론하고 이 말씀은 성령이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되어줄 것입니다. 팔 장의 말씀을 가까이 하셔서 두고두고 귀한 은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정죄하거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흔들 수 있는 것은 없다는 바울과 같은 강한 확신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로 인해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믿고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깊이 묵상함으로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길을 멋지고 힘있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